네, 안녕하세요. 비전꿈대학의 박주관 박사입니다. 자, 오늘 7월 29일 화요일 아침 생방송을 시작합니다. 성공과 부자의 꿈을 향해서 함께 달리는 위들런 클럽 자기경영 365 실천 훈련, 자, 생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자, 오늘도 틱톡과 유튜브 동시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자, 틱톡과 유튜브는 성공의 부자TV에서 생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최고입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덥긴 하지만 아침을 힘차게 힘차게 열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를 열정적으로 또 실행력 높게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런 성공 습관을 몸에 배이게 하는 그런 위들런 클럽 자기경영 365 실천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4050이 앞으로 명확하게 나가야 될 방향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런 방향으로 제가 집중을 할 겁니다. 자, 4050 재취업, 은퇴, 퇴직 눈앞에 두신 분들 다시 재취업하겠다라고 해서 여기저기 이력서 내는 거, 그건 헛고생이다. 길어야 1년이다. 1년이 지나면 또 직장 나와서 여기저기 취업하기 위해서 기웃기웃하는 분들 시간 낭비입니다. 왜 한 번 아픔을 두 번, 세 번 경험하려고 합니까? 자, 그건 올바른 방향이 아니다. 창업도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1세대 창업 전문가입니다. 사단법인은 아니었지만 창업 컨설팅협회 회장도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55권의 책을 썼는데 그중에 종이책 36권, 전자책 19권, 분야도 자기계발서, 그 다음에 창업 프랜차이즈, 소상공인, 기업 경영까지 두루두루 이렇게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창업 전문가, 우리 누구보다도 창업 전문가, 매스컴 활동도 왕성하게 했습니다. KBS, MBC, SBS, TV뿐만이 아니고 라디오, 신문, 한경, 매경, 조선, 중앙과 같은 이런 매스컴 활동도 왕성히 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분들 취업과 관련해서 또 창업과 관련해서 이런 멘토링, 컨설팅도 많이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4050, 앞으로 저는 모든 이게 포커싱을 4050에 맞췄습니다. 2030은 더 젊은 분들과 함께하는 이런 어떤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하면서 젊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강점들, SNS, 숏폼, AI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대신 저는 그동안에 여러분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세대를 경험을 해본 4050, 60, 70에 대한 이런 경험을 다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려운 부분, 필요한 부분이 뭔지를 다 이렇게 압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런 다짐을 합니다. 다짐이라기보다도 4050들이 지금 어려워하는 이런 부분들, 또 막막해하는 이런 부분들, 결국은 평생직업, 평생 수입 창출, 그 다음에 자유경제 실현일 텐데 이 부분만큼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어떤 커뮤니티, 최고의 멘토 이미 갖추어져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의 메시지는 재취업도 아니고 창업도 아니면 뭐냐? 바로 1인 지식 창업을 해라. 1인 지식 창업을 해라. 산무창업, 무자본, 무사무실, 그 다음에 무직원. 자, 거기에다가 두 가지를 플러스 알파 해라. 플러스 알파 해라. 여러분의 지식, 지금까지 쌓았던 이런 지식, 노하우, 경험, 분명히 여러분의 어떤 앞으로 살아가는데 무기로 이걸 삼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완전하지 못하다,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아마추어로 이렇게 살았다라고 하면 내 지식을 무기 삼아서 이걸 뭐가 돈으로 바꾸는 작업을 이렇게 하려고 하면 프로가 되어야 돼요. 프로가 되려고 하면 더 많은 지식, 견고한 지식, 깊이 있는 지식들이 이렇게 필요해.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러분만 가지고 있는 이런 지식 가지고 창업을 한다는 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지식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또 세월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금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또 이번 달 7월 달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세월이 빠릅니다. 이 빠른 세월을 어떻게 감당을 할 거냐? 저는 이 빠른 세월을 감당하는 것은 빨리빨리 생각하고 빨리빨리 행동하고 빨리빨리 결실을 얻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서 이 철저한 준비를 하자. 자, 그래서 1인 지식 창업하면서 여러분의 어떤 지식을 무기로 삼아서 앞으로 평생직업, 평생수입 창출 이렇게 만들기에 집중해라. 대신 플러스 알파 두 가지는 해라. 나의 부족한 그런 지식, 이런 전문 분야를 1인 지식으로 성공한 앞서간 이런 어떤 1인 지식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라. 특히 여러분 지금 아침 생방송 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런 어떤 그동안에 35년 쌓았던 이런 지식 노하우를 여러분이 받아서 이걸 플러스해서 여러분의 어떤 무기를 견고하게 만드는 작업을 해라. 기꺼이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406, 4070을 위해서 그동안에 제가 정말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이렇게 쌓았던 이런 노하우 여러분을 위해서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무료로 드린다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왜냐하면 무료로 드려봤는데 이 가치를 모르는 거다. 자, 그래서 대신 최소 비용으로 해서 여러분이 이런 지식을 재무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지금은 AI, SNS 시대입니다. 30, 그 다음에 20 젊은 친구들에 비해서는 이게 뒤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이런 어떤 디지털 맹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SNS, 숏폼, 자, 이런 부분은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기본할 수 있는 정도의 이런 실력은 갖춰야 된다. 자, 이런 주문을 드립니다. 자, 오늘의 메시지였습니다. 오늘의 메시지. 자, 이 메시지 다음에 이제 지금 힐링 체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미니 특강은 그럼 1인 지식 그렇게 창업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갖춰야 될 것들이 많을 겁니다. 많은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은 여러분이 그동안에 강의를 쭉 해 오신 분이든 아니든 앞으로 1인 지식 가지고 뭔가 평생직업 평생 수입을 창출하겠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강의 역량은 갖춰야 됩니다. 강사, 명강사로서의 어떤 기본을 갖추기 위한 이런 어떤 핵심 8가지, 오늘 8가지를 제시를 하려고 합니다. 8가지가 뭐냐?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이 힐링 체조 하는 다음에 미니 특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나가지 마시고 거기까지 듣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안내 말씀드리면서 오늘 생방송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힐링 체조 중에서 전신 하드 트레이닝, 전신 하드 트레이닝 이런 내용 가지고 오늘 진행을 하겠습니다. 조금 날씨가 덥지만 저는 여름에 이열치열해서 아예 땀을 흘리는 것을 즐겨합니다. 이게 땀 흘리는 거 귀찮다라고 할 게 아니고 땀을 흘리고 나서 샤워하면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습니다.
자, 꼭 같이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설명하면서 할 테니까. 자, 앞뒤로 손뼉 치고 화살, 활 쏘듯이 당기는 거 합니다. 자, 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높이뛰기, 일명 쪼글뛰기라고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연맞고 지르기, 연맞고 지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노젓기, 노젓기인데 체중이 앞으로 갈 때는 허벅지에 완전히 쏠리고 뒤로 젖힐 때는 완전히 젖힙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양발 제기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무릎과 이제 팔꿈치가 닿인다 생각하고 양쪽 크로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손끝을 발끝 찌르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풍차 돌리기. 풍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접시 돌리기. 손바닥에 접시가 있다 생각하고 떨어뜨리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clears throat> 손뼉 치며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제자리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숨 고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힐링 체조 했고, 이번에 마지막 미니 특강입니다. 미니 특강. 자, 이거 뭐 정식으로 하면 뭐 1시간, 1시간 반 강의를 해야 될 부분인데, 예, 아침에는 미니 특강이니까 주제, 예, 그 다음에 간단한 설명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강사는 우리가 지식 서비스업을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자, 이 명강사보다는 강의를 잘하는, 그동안에 저는 이제 한 35년 동안 정말 전국을 누비면서 종횡무진 강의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1만 회 이상의 강의를 이렇게 했어요. 이러면 하루에는 뭐 하루에 3번씩 우리가 흔히 세탕 뗀다라고 하잖아요. 세탕까지도 뛰어보고, 직장 다니면서도 저는 주말에, 그 다음에 주중 야간에 강의를 이렇게 많이 했어요. 실질적으로 그 직장 다니면서 또 80년대 중반, 뭐 80년대 후반 이런 때 월 한 500 정도, 월 500 정도의 수입을 얻어요. 강의료 수입만. 엄청났죠. 그 당시에 본봉도 제가 은행, 기업은행, 그 다음에 기업은행을 만든 벤처캐피탈 회사에 갔는데, 은행은 뭐 그때 당시에 상여금만 하더라도 1300%가 나왔던 시절이고, 벤처캐피탈 회사는 은행보다도 연봉이 30%가 더 많았던 시절이니까.
그렇게 어떤 그 직장에서도 이렇게 인정받으면서 그 다음에 많은 연봉을 받는 그런 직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00세 시대에 안정된 곳은 한 곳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생각을 미리미리 이렇게 하고 미래를 이렇게 쭉 준비해 왔습니다. 그랬더니 지금과 같은 이런 행복한 노후를 이렇게 지금 맞이하고 있어요. 자, 그런 경험 가지고 지금 미니 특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명강사, 강사로서 반드시 갖춰야 될 기본 8가지 말씀을 드리면, 자, 명강사를 최종 목표로 삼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명강사가 명강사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최종 목표여서는 안 된다. 왜? 이 강의를 하는 것은 저는 기본적으로 지식 서비스업의 영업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가 영업책들을 읽어보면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내가 찾아가는 영업을 하지 말고 찾아오게 하는 영업을 해라. 찾아오게 하는 영업을 해라. 바로 강의라고 하는 게 그런 겁니다. 나를 포지션 해놓고 내가 이런 분야의 전문가다. 이런 강의를 언제 한다. 라고 해서 수강생을 불러놓고 거기서 수강생에게 줄 거 줘가면서 또 내가 얻을 거 얻어가면서 이런 일종의 지식 서비스업의 마케팅을 하는 수단으로 이렇게 활용하라고 하는 그런 얘기. 네, 강의를 두 번째가 그래서 강의는 강의를 영업 어떤 수단화라 해라. 강의를 영업 수단화 해라. 자, 그다음 이제 세 번째 이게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강의를 할 때 강사가 저서가 없는 강사와 저서가 있는 강사는 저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얘기를 해요. 하늘과 땅 차이. 왜? 저서가 없는 강사는 뭐 여기저기서 있는 그런 지식 정보들을 모아서 뭐 저는 그걸 그냥 나쁜 표현, 여러분에게 직접적으로 여러분이 좀 자극 좀 받으라고 하는 용어로 쓰겠습니다. 훔쳐와서 다른 사람이 쓴 책, 다른 사람이 강의한 거 보고 벤치마킹해서 이렇게 훔쳐와 가지고 강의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반면에 나의 저서를 가지고 이 저서를 교재 삼아서 강의를 이렇게 해야 된다, 반드시. 그래서 저는 지론이 그런 거였어요. 지금까지 55권의 책을 썼고 평생 한 100권 정도 지금 쓰려고 합니다. 100권 정도. 지금도 계속 쓰고 있어요. 금년에도 바쁜 일이 있어서 조금 미뤄뒀습니다. 금년에도 한 권 썼어요. 어떻든 그래서 정말 강의를 할 때는 반드시 저자로서 나의 책을 가지고 해라 라고 하는 그런 얘기. 자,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는 강의의 고부가 가치를 추구해라. 강의의 고부가 가치를 추구해라. 정말 강의를 할 때 고부가 가치, 이건 나중에 이제 또 성공 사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고부가 가치는 뭐냐면 이 지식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 중에 카운셀링, 멘토링, 컨설팅 이런 기능을 강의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강의를 하면 강의료 수입은 어떻게 보면 새 발의 피가 되고 오히려 실질적인 큰 수입은 카운셀링, 멘토링, 컨설팅 이런 부분에 집중하고 또 거기서 큰 수입이 일어나게 됩니다. 강의에 고부가가치 이런 어떤 상품을 추가하라. 다섯 번째는, 자, 강사가 대부분이 나를 어디서 좀 불러주기를 기대하는 이런 강사들이 있습니다. 불러주기를 기대하는 강사들. 이런 강사들은 배고픈 강사입니다. 강사도 마케팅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불러주기만을 기대하지 않고 요새 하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젊은 사람들만큼은 못하지만 그래도 SNS, 숏폼 이런 기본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잘은 못하고 컴퓨터 세대는 아닙니다만 모든 SNS, 숏폼 다 합니다. 조금씩은 다 합니다. 블로그도 지금 3개 여러 개 하다가 티스토리, 그 다음에 구글 블로그까지 이렇게 다 하다가 최근에 이제 네이버 블로그 3개에 초점을 맞춰서 블로그도 3개 이 계정을 운영을 하고 있고, 유튜브도 여러 개 하다가 지금 이제 줄여서 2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생방하고 있는 성공엠 부자TV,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4070들의 평생직업, 평생 수입 창출을 하기 위해서 4070 은퇴 노후 준비 이런 채널 2개 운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숏폼도 거의 다 모든 거 다 이렇게 합니다. 인스타, 그 다음에 유튜브의 쇼츠, 그 다음에 틱톡, 스레드, 메타, 이런 것들을 잘은 못하지만, 젊은 사람에 비해서는 잘은 못하지만 모든 것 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반드시 갖춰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SNS, 숏폼, 이 강의 마케팅으로 최대한 활용해라.
어차피 강의를 개설하고 하면 수강생이 얼마나 모이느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 관건 아닙니까? 그렇다라고 해서 뭐 TV를 광고할 겁니까? 라디오 광고를 할 겁니까? 신문 광고를 할 겁니까? 바로 내가 할 수 있는 SNS 숏폼을 활용해서 강의 마케팅뿐만이 아니고 1인 지식 마케팅을 최대한 활용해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이제 여러분이 SNS, 그다음에 숏폼, 요새는 뭐 AI 인공지능으로 해서 SNS 숏폼 이런 부분도 상당히 시간을 절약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생겼으니까 잘만 활용하면 기본적인 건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강의를 이렇게 할 때 물론 이제 PPT를 만들어서 하겠습니다만 PPT를 만들어서 하는 거 이전에 강의 설계서를 만들어서 반드시 강의를 해라라고 하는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강의 설계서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오늘 강의 쭉 어떤 마지막 가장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강의를 하는데 강의 설계서 가지고 강의를 하라고 하는데 강의 설계서 폼이 필요합니다. 저한테 좀 보내주십시오 라고 하면 제 메일 주소 있습니다. 틱톡에도 있고 여러분 네이버 검색창에 비전꿈대학 박주관 박사 쳐보면 저의 프로필이라든지 메일 주소 아마 핸드폰 번호도 다 있을 겁니다. 그런 정도의 여러분 노력은 좀 해서 요청을 이렇게 해주시면 강의 설계서 양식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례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할 때 강의 설계서를 꼭 만들어서 강의를 해라. 자, 설계서의 기본 내용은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강의 제목은 뭐고 어떤 수강생을 대상으로 해서 강의를 한다. 그게 기본적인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런 분들 대상으로 강의를 할 때 이제 강의의 흐름을 쭉 잡는 거예요. 서두에 우리 강의 오늘 어떤 주제 설명을 간단히 하고 나의 소개를 너무 길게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의 소개는 1분 30초 이내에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1분 30초 이내에서 자기 소개하고, 그 다음에 서론, 본론, 결론 부분에서 서론, 본론, 결론 부분에서 내가 어떤 내용 가지고 시간은 어느 정도 배분을 해서 전체 내가 강의하는 시간 중에서 서론, 본론, 결론 부분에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결론은 통상 그 강의 요약하든지 아니면 아니면 수강생들이 내 강의를 듣고 이런 거 실천하면 좋겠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거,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면 좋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강의 기본 설계서에 포함된 그런 내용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 강의를 잘하는 사람들의 가장 어떤 큰 장점이 뭔 줄을 아십니까? 강의를 잘하는 사람들, 이걸 보면 알 수 있다. 강의를 잘하는 사람, 바로 시간을 딱딱딱 맞추는 사람들이 강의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다. 내한테 주어진 시간 1시간이다, 1시간 반이다 라고 하면 그 질의응답까지 포함해서 딱 끝내는. 네, 그런 의미에서 제 강의 <laughs> 6시 29분이니까 딱 끝내겠습니다. 30분에 딱 끝내는 거. 이렇게 할 얘기 그렇다라고 할 얘기 생략하고 끝내는 게 아니잖아요. 할 얘기 다 하고 지금 아침에 기본 메시지 전했고, 그 다음에 힐링 체조했고, 미니 특강까지 딱 하고 30분에 딱 끝나는 그런 개념. 이게 바로 명강사가 하는 가장 어떤 그 중요한 부분. 여러분도 강의를 할 때 시간 안배를 이렇게 잘 하는 거 중요합니다. 앞으로 그래서 여러분 명강사 1인 지식기업의 기본 중에 기본인 강의에서 여러분 역량을 갖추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고, 앞으로 이제 파트너십 멤버십을 좀 더 강화하려고 합니다. 제가 앞으로 할 그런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 공지를 하면 8월 마지막 주에 이런 어떤 발대식 이런 거 해서 좀 운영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생방송 마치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후 6시에 또 생방송 4070 은퇴 노후 준비 평생직업, 그 다음에 지식 디지털 상품 이런 공동 판매 사업 이런 내용 가지고 또 생방송을 진행하니까 그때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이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덥긴 하지만 정말 오늘 여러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생방송 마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틱톡부터 먼저 문 닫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도 생방송 마치겠습니다.